샬롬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견고하게 세워가는 채널 Not Yet But Soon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10장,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처음으로 나팔 소리에 따라 질서 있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장면을 함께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언제나 명확하며 그 신호는 결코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멈출 때와 나아갈 때를 분별하는 영적 감각을 함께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10장 본문 내용. 민수기 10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나팔 제작과 사용 규례. 하나님은 모세에게 은 나팔 두 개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이 나팔은 다음과 같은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회중을 불러 모을 때, 진영을 출발시킬 때, 지도자들만 소집할 때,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절기와 제사에서 기념과 찬송의 신호로, 즉 나팔 소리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하는 신호였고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나팔 소리에 맞추어 움직였습니다. 시내 산을 떠나 광야 여정 시작. 두 해째, 둘째 달 20일째 날, 드디어 이스라엘이 시내 광야를 떠나 하나님의 약속의 길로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먼저 유다 지파 진영이 출발. 그 뒤로 성막을 해체하고 레위 지파가 이동. 이어서 나머지 지파들이 순서대로 행진. 모든 이동은 구름 기둥이 떠오를 때 출발하고 멈출 때 진을 치는 구조였습니다. 즉, 어느 지파도 자기 판단대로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질서 있게 나아갔습니다. 모세와 호밥의 대화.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아들 호밥에게 함께 가자고 초청합니다. 호밥은 처음엔 거절하지만 모세는 그의 전문성, 광야 지형을 잘 아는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계속 요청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실 터이니 당신도 함께 가면 그 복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길에는 함께 걸어갈 동역자가 필요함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모세의 기도. 이스라엘이 이동할 때마다 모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원수들을 흩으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사 이스라엘의 천만인에게 평안을 주소서. 출발할 때와 멈출 때 드리는 이 기도는 여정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고백입니다. 민수기 10장의 핵심 메시지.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움직여라. 이스라엘은 나팔 소리와 구름 기둥이라는 명확한 신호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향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질서를 따라 움직여야 공동체가 살 수 있다. 12지파는 각각의 순서와 역할이 있었습니다.
혼란을 피하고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자기 자리에서 충실함과 공동체적 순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동행은 기도로 시작되고 기도로 마무리된다. 모세는 한 번도 자기 힘을 믿고 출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출발과 멈춤은 항상 기도로 열리고 기도로 닫혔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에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내 신호에 움직이는가? 하나님의 신호에 움직이는가? 조급함, 비교, 불안 때문에 먼저 달려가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고 나아가라 하시면 나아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맡겨진 순서를 존중하고 있는가? 가정, 직장, 교회, 팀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방식보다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을 기도로 여닫고 있는가? 평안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탁하는 기도에서 시작됩니다. 기도로 오늘의 말씀 묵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민수기 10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출발과 멈춤이 모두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분별의 귀를 주셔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조급함보다 순종을 선택하게 하소서. 또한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겸손과 질서를 세우며 동역자와 함께 걸어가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여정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시작도 끝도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이 채널이 계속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Not Yet But Soon 채널은 부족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계속 자라는 사람이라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성경 묵상 콘텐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말씀의 길을 걸어가요.